안녕하세요. 저는 덕덕.
저는 오늘만인 삐뚜입니다.
오늘은 덕덕님이 오랜만에 컨텐츠를 제작해주셔서 한번 맵에 들어왔는데요. 여기 뭐하는데요? 삐뚜님?
여기 오프닝 장소요.
오프닝 장소. 자, 그럼 바로 게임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뭐야? 버튼 찾기로 유유? 아, 그거.
Go go.
오케이, 저만 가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아니요, 저도
네.
왔는데요.
왔네. 이게 뭐야?
저는 여기 이렇게 있겠습니다.
여기 찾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건데, 이건데?
네. 네, 낚이셨습니다.
뭐야, 이거?
<laughs> 낚인 버튼도 아주 많으니 조심하도록.
낚인 버튼이 많다고? 흐.
참고로 제가 알고 있으니까 답을 전 삐뚜님만 아니, 덕덕님만 계속 따라다니도록 할게요.
요런 데 있는 거 아니야? 막 요런 데 있는 거 아니야? 요거. 요거 아닌데?
그렇게 제가 바보는 아닙니다만.
저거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아, 재밌다.
이거 못 찾으면 어떻게 돼요?
못 찾으면 힌트를 할 수 있는데 그 보시면 안 되시죠.
아, 이거 했고.
바로 앞에 답이 있는데.
바로 앞에 답이 있다고요?
네.
비켜봐요. 어? 난 답을 못 찾았는데.
아니, 바로 앞에 다음 맵이 있어서.
아, 다음 맵이 있다고?
아, 네네네.
아, 뭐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응?
여기, 여기.
응?
여기, 여기.
응?
여기, 여기.
응?
이거, 이거, 이거.
오, 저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되는 거였어. 깜짝이야.
저기 스폰 포인트 안 되셔 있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 진짜요?
네, 스폰 포인트 이상한 데로 간단 말이에요.
알았어요. 찾아보겠어. 이거, 응, 오, 다이아다. 다이아. 그래, 요런 데 막 있단 말이야, 요런 데.
어?
뭐 하시는 거예요, 혹시?
맵 파괴. <laughs>
나가랴.
그건 전맵이기 때문에 상관은 없습니다만.
아, 그건 어차피 죽을 것 같네요.
얍, 얍.
이건가? 아닌데. 이건 막 용암 여기에 막 이렇게
여기는 좀 어려우실 겁니다. 아닙니다. 전 그렇게 하는 방법 모릅니다. 아직 마크 초보라고.
이런 데 막 있을 수도 있어, 이런 데. 저기요, 이거 뭐예요? 잠시만요. 네, 아까는 방송사고가 나가지고, 네.
<laughs> 제가 크리에이티브가 아닌 줄 알고 블럭을 막 부쉈습니다.
아, 요런 데 있을 것 같은데, 요런 데. 이런 데 있는 게 원래 국룰이거든요. 국룰. 이거 나무 버튼이죠, 다.
아니죠. 돌 버튼일 수도 있고, 철 버튼? 철 버튼도 있나?
철 버튼도 있어요?
<laughs> 모르겠어요. 철 버튼 있어요?
아니, 잠시만요. 이거 힌트 없어?
아, 힌트 있죠? 제 머릿속에.
아이, 힌트, 힌트.
벽을 잘 짚어보세요.
벽을 잘 짚어보라.
전 따라다니기만 하겠습니다.
아니, 요런 데 없는데. 이거 막
시청자분들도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못 찾는 건가? 아니면 시청자분들은 벌써 찾은 건가?
아니요. 저희가 화면에 안 보여드리기 때문에. 아, 난 이거 좀 샤워 좀 하고 있어야겠다. 아우.
괴물 저거.
<laughs>
요런데 원래.
오, 살려주세요.
어? 여기 여기. 어, 이거 이거 이거.
네? 네?
아니, 아닌가?
어디 계세요?
아, 여기 여기.
<laughs> 거기 아닙니다.
벽을 잘 짚어보라는데 용암밖에 없는데.
용암 아닙니다.
이런 데 없나?
잠시 뒤돌아보실까요? 실제로?
어?
실제로 뒤돌아보세요.
실제로 뒤돌았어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 여기 있습니다. 여기. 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뒤돌아오면 되죠 다시.
<laughs> 네네네. 네네네.
뭐야, 저기 갔다 왔는데 여기.
아, 저 그냥 움직인 겁니다. <laughs>
막 블록 부셔서 하는 거 막 그런 거 없죠?
아, 없죠, 없죠. 에이, 서바이벌 모드인데 그렇게 하면 제가 악마죠, 악마.
아, 근데 요런 거밖에 안 보이는데.
아, 이런 거 다 아닙니다. 힌트 좀만 더 드려요.
네.
깊숙이 가세요, 깊숙이.
깊숙이. 아, 요건가?
아니요.
깊숙이. 여기
깊숙이 가세요, 깊숙이.
없는데요?
아니요. 깊숙이 가면 있어요.
여기가 제일 깊숙한 곳인데?
네, 거기 있는데요. 거기 어딘가에.
어. 아, 어디 있는데?
아니, 찾아봐.
아니, 나 눈이 안 좋아서 잘 안 보여요.
안경을 쓰고 계신데도요?
네.
여기 중에 찾아보세요. 여기면, 여기면, 여기면.
여기면?
아니, 아니, 그냥 여기 앞에 있는 면에서 찾아보세요. 앞에 있는.
여기 앞에 있는 면에 찾아보라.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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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가 이렇게 제 화면을 보세요. 여기 면에서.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
네, 여기 면에서. 네, 어디 가세요? 아니, 아니, 여기 면에서.
여기 면에서. 아, 여기 면에서. 어, 뭐야 이거?
오, 오, 이걸 찾으시네.
오, 뭐야 이거? 어, 난.
여기는 덕덕이의 집입니다.
아니, 요런데 딱, 이렇게 해가지고 딱 들어가는, 어? 들어가는 건데?
아, 잠시만요. 이거 하기 전에 여기서 스폰 포인트 하고 가실까요?
아, 네, 그래야죠. 죽는 것도 있나?
아니, 또 오기 또 힘들잖아요. 만약에 방송사고가 일어나면은.
허잇. 허잇, 그림에는 안 들어지는 걸로 하고.
그림이 들어지게 만들었는데.
아이.
근데 희한한 건 여기 답을 제가 모르겠어요.
네가 모르겠다고?
어떡하죠? <laughs>
잠시만. 이거 또 방송사고 아니야 이거? 막 한 시간씩 찾아야 되는 그런.
아니요.
아니죠, 아니죠?
네네.
이거 그림 안에 뭐 있을 것 같은데.
부시려고요?
그림 안에 뭐 있을 것 같은데. 부시면 나오는 그런 거 아니에요?
이야.
예, 들어가지나?
어? 요런 데 있나?
거기는 설치를 못하게 돼 있어.
아, 여기는 100% 설치를 안 한 것 같다고?
네. 오, 뭐야?
밑에 웬, 어디로 간 거예요?
아니, 안녕하세요?
어디야? <laughs> 나 못 봤어. 거기, 뭐야?
제가 답을
왠지 버튼이 있을 것 같다고.
<laughs> 잘 죽으세요.
안 돼. 여기로 막 들어갔는데 여기 왜?
거기로 또 가신다고요?
다시 못 돌아가죠?
<laughs>
네.
열어드리려 했는데.
아, 열어드리라 그랬어요? 그럼 요 그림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야, 이놈아. 이거.
잠시만 뒤돌아주세요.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실제로, 실제로.
아, 실제로 드려달라고요? 아, 네네.
예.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죄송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뭐 하는 거야? 다 부시고 있는 거야?
<laughs> 어휴, 제가 답을 공개해갖고. 어휴.
아, 답을 공개했어?
어휴.
텔레포트를 탔어?
아니요, 아니요. 에이, 답을 공개를, 네, 됐습니다.
됐어요? 됐어? 아, 됐어요?
아유, 제가 이게 거기 command block 있는 데를 안 막아놔갖고.
노동의 시간이라고?
전 여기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딱 봐도 이거 밑에는 다 노동이야 이거.
<laughs> 위에든 <laughs> 어디든.
위에는 어떻게 됐지? 위에 내 생각 위에 같은데?
아하하하. 역시 노동의 시간은 가장 좋은 시간이죠.
잠시만, 잠시만. 아, 잠시만, 잠시만. 노동 이거 시청자들 보는데 막 화내는 거 아닌가?
뭐야? 오, 대박. 문이 닫혔다가 하였네.
아니, 잠시만요. 힌트를 좀 주세요.
아니요, 이거는 여기 중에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잠시만, 너무 오! 오! 오, 됐다, 됐다.
노동의 시간.
오, 됐다, 됐다. 여기 막 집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는 제가 좀 잘 만들어놨죠.
저자 이곳에 살고 있던
오, 돌아가셨쇼.
사람? 그림은 언제나 답이다. 어! 이게 뭐야? 금블록이 설치할 것, 안 그러면 당신만 곤란해짐. 금블록에 설치하라고?
저기,
아, 얼음을 금블록에 설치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네. 점프하시면서 가시죠. 이건 제가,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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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여기도?
제가 이거 설명해드릴까 할까? 점프를 하면서.
미끄러지는데.
괜찮습니다. 이거 제가 다 실험한 겁니다.
아, 된다고?
이렇게.
녹는 거 아니죠, 이거?
안 녹아요. 이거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닌데 얼음은 힘들기 때문에 아, 한 번에 점프하셔야 돼. 아,
아니, 야, 니 때문에 안 되잖아, 이 삐뚜야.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멈추시면 안 돼.
아니, 왜 안 되지, 난?
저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근데 저기 가서.
여기다 설치하는 거예요, 여기, 여기.
자, 제가 이제 성공을 할 때가 온 것 같군요. 아니었다고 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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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그럼 당신들은 노동 싫어하죠? 그러니까 성공한 것으로. 큐. 네, 저 두 번 만에 됐어요. 두 번 만에.
생각보다 빨리 됨.
쩐뚜루룬.
자, 여기 위에다 설치하세요. 여기, 여기. 위에다. 금블록 위에다.
아, 금블록 위에다 설치하면 돼요?
네.
여기다가?
네.
오케이, 오케이. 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이거?
네.
제가 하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B. 이거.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죄송합니다.
뭐가 죄송한데요?
잠시만요.
에? 왜 부셔?
여기다가 설치해 주세요.
그럼 한 개는 어떻게 해요?
한 개는 제가 드릴게요.
안 되는데요, 이거?
네? 머리 박아요?
이거 점프를. 네.
회오리로 가셔야, 회오리로 가셔야죠.
뭐라고? 아, 회오리랑 <laughs> 해봤어요. 이거 검증했어?
저 했었는데.
검증했어요, 이거?
했었는데. 아.
이쪽으로 가면 되나? 저기요, 잠시만요. 이 난이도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거.
얍. 여기요.
얼음 좀 주세요. 저 얼음 없어.
얼음 여기다 쓰세요.
아, 그럼 나무를 캐서 써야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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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나무 됐어. <laughs> 가뿐이야. 여기다 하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된다고요?
네.
이렇게 해서 어떻게 가는데?
여기로 점프하세요, 여기로. 아, 점프 왜 못하셈? 아니, 이거 아니야.
안 돼! 나무를 또 캐면 되지.
아, 맵하기 금지예요.
냉.
아, 이거 할 수 있는데.
아, 저기 점프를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왜 안 되지, 난? 잠시만요. 이거 저희 영상 이거 1시간 될 수도 있겠는데요, 잘하면?
아, <laughs> 여기로. 자, 자, 잠시만요.
갑자기 왜 철불러?
자요.
아, 이거 떨어지면 하라고?
네.
근데 난 그럴 일이 없을 것 같다, 얘.
자, 여기요.
혹시 이걸로 철 만들어가지고 철 만들어도 되나요?
아니, 아니, 여기에 설치하라고요. 안 그러면 못 올라가세요.
겨우 점프를 성공해서 모래의 사장을 보는데 여기 뭐 이거 엔더.
여기 마지막 맵입니다.
오.
아니, 뭐야.
오. 오, 끝!
아니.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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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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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에요. 이리 와보세요.
와, 이리 와봐야.
비하인드 맵이 있는데 그걸 또 무시한다고요? 안 돼요. 이럴 순 없어요.
알았어, 비하인드 맵으로 큐! 자, 다시 왔습니다.
니, 니,
한번 보겠습니다.
니,
얘가 여기 있는데. 이게 뭐야, 사다리?
니,
이게 뭐야?
니.
삐뚜가 저를 죽여가지고 다시 온 거예요. 체력도 반피 깎여 있는데 그 이유고요.
야,
저렇게 가면 되는구만.
야.
오케이, 오케이.
저도 이거 다 해봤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laughs> 안 되는데요?
<laughs> 하시잖아요. 제가 점프를 못해갖고. 제 수준이기 때문에 무조건 할 수 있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안 죽었는데요? 이거 이러면 여기 침대 하나 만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침대요.
저 이거 그러면
여기까지 오셔야 되는데.
오셔야 돼요.
네.
안 죽겠지 설마. 그렇지, 그렇지.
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와, 나와, 나와.
에, 안 보이죠? 이걸 어떻게 했지? <laughs> 안 보였는. 예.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리스폰 지역을 설정해 놨기 때문에.
죽으셨대요. 아.
님은 그냥 죽기 전에 죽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저도 이거를 해봤기 때문에 재밌어, 이게.
안 돼, 안 돼. 이거 리스폰 해야 되는데 이거 즉시 사망 안 돼요 이거?
아, 이리 오세요. 아, 근데 아까 전에 제가 덕덕님 때려보니까 안 때려지더라고요. 해봐봐요. 안
아니 잠시만. 나 이거 죽고 다시 할래.
아니, 못 죽으세요.
내가 그냥 스스로 죽으면 되지. 오케이, 죽고 다시 저는 이 얍사바리한 수를 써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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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니야. 머리콩!
여기가 아닌데.
여기 아닌데.
그럼 제가 있던 곳으로 가면 되죠. 아까 제가 찾았으니까요.
으흠. <laughs>
괜찮아요, 무시. 그럼 저는 원래 이런 수를 안 쓰려고 했지만
아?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리야, 이리야.
<laughs> 난 죽을 거야.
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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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진작에 그럴 것이지, 똥개놈.
뭐?
어? 왜 내가 안 되지?
우와! <laughs> 내가 완족했다.
네, 오늘은 한번 삐뚜님이 아니라 덕덕님이 만든 점프맵을 해봤는데요. 아주 재미가 있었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컨텐츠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덕덕님 알겠죠?
싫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도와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